누가 어세 했어요? 누가 어세 소재로 잡자고 했어요? 그것도 농계예요? 아, 농계 너 진짜. 너 그렇게 소재로 잡았으면서 어새랑 어보라는 것도 있는 것도 아니? 그 어새는 외교 문서, 행정 문서 이런 거에 이렇게 임금님이 찍는 거라면 어보라는 건 결혼을 할 때 혹은 이런 행사를 할 때 그런 행사할 때 쓰는 건데 세자도 도장이 있고 왕비도 도장이 있고 다 도장이 있어. 그래서 어새는 실제로 국권 침탈했을 때 다 뺏겼지만 이 어보는 국립고궁박물관에 가면 볼 수가 있어요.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. 300여 개 전시가 돼 있습니다. 이거 국립고궁박물관 한번 촬영 가. 이거 얼마 소스가 많은데.
고궁박물관 가도 그냥 유튜브 소재가 한 몇 척이 나올 수 있어.
응, 좋죠, 좋죠.
장군아.
응,
괜찮으면 장금이라고 죄송해요.
그렇죠. 네네. 촬영 먼저 할까요, 근데?
네. 네.